그리고 티켓팅 좀 저희가 어쨌든 성공을 했으니까 좀 뭐 꿀팁 아닌 꿀팁을 조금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유튜브로 시청하신 분들 안녕하세요. 친친뮤직티비 곽실장입니다.
저는 김강사고요.
자, 지금 또 많은 팬분들이 티켓팅으로 지금 고생을 많이 하고 계세요.
그렇죠.
이 임영웅님이 전국 투어 콘서트가 고양콘 그리고 창원 콘서트 티켓팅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저희는 창원 콘서트 금요일 S석 두 장 성공을 했고요.
네.
고양콘 취소표 그리고 고양콘 정시에 풀렸을 때도 실패를 했습니다.
네, 저도 실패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저는 창원콘을 성공했고 옆에 분은 이제 또 이전에 또 핫했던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 때 티켓팅을 성공했던, 그래서 티켓팅 좀 방법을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네. 네.
핵심은 그겁니다. 핵심은 여덟 시에 오픈을 하잖아요. 근데 그 여덟 시의 기준을 잘 맞춰야 돼요.
음.
그러니까 여덟 시의 시간이 대한민국 표준시가 있고요.
네.
내가 갖고 있는 시계에 찍혀있는 여덟 시가 있고 예스이십사에서 예매를 할 때 예스이십사 서버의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가 맞춰야 될 거는 예스이십사 서버에 맞춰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근데 이게 똑같이 여덟 시여도 영 점 몇몇 초가 차이가 나요. 서버 시간이랑 표준 시간이랑.
맞아요.
그래서 그 서버 시간에 맞춰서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대략적으로 어, 한 네이버 시계 기준으로 오십구 초? 일곱 시 오십구 초에 일곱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에 새로 고침을 딱 해주시면은 얼추 맞습니다. 그래서 공공시가 딱 됐을 때 눌러야지 그 이상 넘어가면은 밀리는 거죠.
늦죠.
네, 늦어요. 여덟 시를 보고 들어가면 늦기 때문에 첫 번째는 일단은 멀리 들어가는 거, 미리 들어가는 거. 네. 그리고 제가 금요일을 선택한 이유는요, 날짜를 이렇게 들어왔는데 날짜를 이게 선택할 틈이 없었어요. 그냥, 그냥 막 누르니까 금요일이었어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좌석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그지, 그지, 그지.
여기서부터 막 이제 좌석 선택했는데 결제 걸리고 그러잖아요. 저는 약간 생각을 달리했어요. 어차피 빡세니까 사람들 다 이제 가운데 자리 앞자리 갈 거잖아요. 아예 뒷자리로 갑니다. 네, 아예 뒷자리로. 네, 아예 심리적으로 사람들이 선택을 안 할 만한 자리를 가는 거죠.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조금 더 확률이 높아갈 수 있죠. 이게 네이버 시계가 제가 알기로는 예스이십사 시계랑 살짝 차이가 있어요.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 서버 시간을 알려주는 시계가 또 따로 있다고 해요.
음.
네, 그래서 그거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저도 티켓팅을 여러 번 해봤지만은 거의 저는 한 오십 퍼센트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영웅님 콘서트 티켓팅만큼 치열했던 게 콜드플레이 티켓팅인데 저는 별다른 노하우는 없어요. 그냥 빨리 눌렀고 가장 남들이 안 갈 것 같은 좌석을 그냥 골랐어요.
네,
근데 그거 누르자마자 다 나가더라고요. 그냥 모든 사만 석이 나갔어요. 사만 석이.
네,
그 경기장 스타디움에 사만 석이었는데 사만석이 그냥 십 초 이내에 다 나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그냥 남들 다 S석, A석 이거 잡을 때 C석 잡았어요. 저는 이렇게라도 그 피케팅 콘서트는 이렇게라도 잡는 것이 낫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번에 임영웅님 콘서트 성공하신 분들 보면은 다 새로 고침을 여덟 시를 보고 누르시는 게 아니에요.
이 층, 삼 층 잡는 게 나아요.
오십구 초, 오십팔 초 때 미리 누르시는 건데, 근데 이게 오십팔 초에 누르시면은 이제 너무 빨리 돼가지고 간발의 차로 안 나갈 수, 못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너무, 예.
사이트 시간을 알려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나중에 커뮤니티 정리를 한번 해드릴 텐데, 거기서 사이트 시간을 올려놓고 그 사이트 기준 시간을 보고 딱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이고, 자리도 선택하실 때 남들이 안 갈 자리를 선택하시는 게 훨씬, 네, 그쵸.
물론 운 좋게 좋은 자리 잡으면 좋죠. 하지만 한 번 밀리면 그냥 끝납니다.
네.
한 번 밀리면 끝나요.
그래, 그래가지고 그 다음은 결제 중에 튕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는 창을 두 개를 띄워놨어요. 창을 두 개를 띄우고 하나는 로그인 창을 예스이십사 로그인 창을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띄운 다음에 하나는 로그인을 해놓고 하나는 아이디만 적어놓고 로그인을 누르지 않아요. 그렇게 해서 예비로, 얘는 예비, 예비로 두는 겁니다. 만약에 제가 로그인을 한 거에서 티켓팅을 결제하다가 튕겼잖아요. 그럼 바로 옆에 예비창에서 로그인을 들어가면 그 창이 이어집니다. 네.
요거는 모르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약간 튕겼을 때의 안전바 느낌으로 창을 하나 더 띄워놓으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계정이 하나기 때문에 컴퓨터로 하고 핸드폰으로 해도 한 계정이면 다 연동이 돼서 그거는 별로 추천을 드리지가 않고요. 네, 그렇게 예비창을 꼭 띄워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결제.
아, 결제.
결제를 신용카드를 그때 번호 치면 늦어요. 그리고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 신용카드 결제할 때 있잖아요. 그 결제 보안 프로그램을 미리 깔아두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아.
이것 때문에 밀리고 설치 잘못해가지고 나가지면은 큰일 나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아무 공연이나 들어가셔서 결제 직전 단계까지 가세요. 그러면은 내가 결제를 할 때 필요한 정보들이 거기 미리 나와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보안 프로그램부터 결제 프로그램들을 미리 다운을 받아두시고 그렇게 해서 결제를 미리 준비를 해놓으시는 것도 방법이고, 더 좋은 방법은 예스이십사 자체에 돈을 충전을 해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좀 저는 추천을 드리고, 충전을 못하겠다 싶으면은 네이버페이가 예스이십사가 결제가 가능합니다. 네이버페이. 그래서 무통장은 이번에 임영웅 콘서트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네이버페이를 미리 준비를 해놓으시면 좋아요. 네이버 들어가셔서 네이버페이라고 검색을 하신 다음에 거기에 계좌를 연동을 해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연동을 해놓으시면은 네이버페이로 결제를 누르셨을 때 자연스럽게 내가 연동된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서 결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빠르게 결제가 돼요. 저는 그래서 네이버페이를 미리 좀 깔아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근데 네이버페이를 사용하려면 네이버 어플을 받아져 있어야 돼요. 네이버 어플을 받아두시고 네이버페이 가입해두시고 미리 계좌 연동, 카드 연동 다 해놓으세요. 그다, 그러면은 비밀번호 하나 치면은 결제가 됩니다. 네, 미리 결제해서 튕기신 분들이 진짜 많으시거든요. 근데 결제해서 튕기는 거는 어 진짜 너무 아까운 거예요. 일단 거기까지 들어갔다는 거는 성공 구십 퍼센트 이상 성공했다는 건데, 돈이 없어서 못 가는 게 아니라 내가 돈 내겠다는데 못 내서 못 가면은, 제가 네이버페이로 했어요.
그죠. 잡은 거예요 일단.
네, 네이버페이로 제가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원래 카드로 하려 했거든요. 근데 카드로 하려 했는데 보안 프로그램을 제가 생각을 못했어.
음.
그래가지고 막 이렇게 버벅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근데 네이버페이 그냥 로고가 있길래 그냥 네이버페이로 바로 했어요. 미리 결제할 거 빠르게 신속하게 할 수 있게. 네. 그래서 저는 아마 여덟 시에 열리고 삼 분 만에 끝났어요.
그죠.
저는 대기, 대기 한 삼십 초 하고 바로 들어가져가지고 바로 한 삼 분 만에 끝났습니다.
보통
네.
누구보다 빨리 누른 사람들끼리 싸우는 거지 이제.
네. 근데 네이버페이 꼭 좀 광고하는 건 아니고 네이버페이, 네이버페이가 그래도 가장 좀 빠르게 안전하게 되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듭니다.
또 제 생각에 무통장 입금 같은 경우에는 이름 걸어놓고 이십사 시간이거든요.
네.
그러면 이십사 시간 안에 입금 못해서 취소되는 표들이 무조건 생겨요.
네.
근데 이번에 굉장히 피케팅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가 좀 생기는 거를 좀 막기 위해서 그냥 걸어놓고 암표로 바뀌는 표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그러면은 잘하는 사람들이 다 걸어놓고 정작 찐으로 갈 팬들이 못 사요. 이제 그런 경우 때문에 이번엔 안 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아 그리고 앱카드도 편하시다고 하는데, 여러분 앱카드가 뭐냐면요,
원래는 무통장이 진짜 편해요. 음, 요거는 이제 스마트폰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요거는 예, 스마트폰으로, 그러니까 스마트폰을 딱 앱카드, 카드사별로 어플이 있어요. 그래서 앱카드 뭐 이제 본인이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 사용하신다, 신한카드 사용하신다, 뭐 비씨카드 사용하신다, 그럼 그냥 비씨카드, 앱카드 이렇게 검색하시면 어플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들어가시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들어가셔서 그냥 이렇게 큐알코드 딱 나와요.
피씨 결제가 있죠.
이거 찍으면 결제 끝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셔도 굉장히 빠르게 하실 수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하셔도 바로 앱카드 연동돼서 결제하실 수 있고요. 아, 이게 어렵다, 모르겠다, 앱카드 안 써봐서, 그런 분들께는 네이버페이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앱카드 쓰려고 준비했는데 앱카드가 저는 안 열려가지고 그때 갑자기 바로 네이버페이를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바로 결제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앱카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 좀 쓸 일이 많으니까 연동을 해두시면 편해요.
네.
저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삼성페이도 뭐 이제 핸드폰이, 저희는 이제 아이폰을 사용해가지고 삼성페이가 없는데 삼성페이든 어쨌든 좀 결제를 차선책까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내가 삼성페이 있어, 그렇다고 안심하고 계시지 말고 뭐 네이버페이나 앱카드랑 다 이렇게 준비를, 네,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꼭 그럴 때 문제가 생겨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암표도 여러분들, 암표는 절대로 사지 말아 주시는 게 맞지 않나라고 전 생각합니다.
사지 마세요. 아, 근데 그 마음도 알아요. 그러니까 뭐 보고 싶은 그 마음도 알지만은 이게 조금 기다리시다 보면은 분명히 취소표가 나옵니다.
네.
그럴 때 이제 찾으시는 게 더 낫고, 암표상들에게 돈을 주는 거는 먹이를 주는 것 같기 때문에 계속해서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그리고 또 이렇게 그걸로 인해서 사기를 치시는 분들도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네.
근데 너무 내가 가고 싶은 공연이니까 그냥 뒤도 안 보고 정확히 이 암표를 판매하시는 분의 이거 신원도 확인 안 하고 그냥 거래를 하면서 돈부터 내버리시면은 사기당하시는 분들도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암표 자체는 아예 거들떠도 안 보는 걸로.
얼마나 속상해.
제가 이렇게 당근마켓 보니까 암표가 진짜 많이 올라왔어요.
그니까.
네, 당근마켓은 동네밖에 안 되거든요.
음.
근데도 암표가 나왔다는 거는 저희가 사는 동네에만도 암표가 그만큼 있는데 전국적으로 보면 이게 엄청난 물량이 암표가 지금 돌아다녀서 암표가 지금 아무리 주최 측에서 막는다고 해도 그리고 다시 취소시키고 재발매한다고 해도 암표 자체가 아예 사라지긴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네, 그 프로그램을 막기가 힘들어요.
사람들이 이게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해야 될 거는 우리가 그냥 소비를 안 하는 게 암표를 없애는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저도 이제 이거를 창원 티켓팅을 끝내고 안 사실인데 취소표가 계속 나오고 있어요.
네. 맞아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무조건 나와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에 고양콘 취소표가 또 나왔죠.
그게 왜일까요?
창원 콘서트 예매를 성공하신 경상도 지역 거주하시는 분들께서 이제 고양콘을 취소하시고 창원으로 가시는 거죠.
그렇지.
가까운 곳으로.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거 듣고 아, 그냥 창원 티켓팅 열렸을 때 고양을 노려보았을 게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조금 했어요. 네.
이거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준비를 하실 때 창을 그냥 두 개를 띄우세요. 그래서 선택을 좀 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앞으로 공연이 티켓이 많이 풀리면 풀릴수록 취소표가 앞에 계속 나올 거거든요.
네. 맞아요. 다 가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이미 티켓팅이 끝난 공연이라도 취소표 때문이라도 한 번 더 꼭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중요한 건요, 어디서 듣고 움직이면 늦습니다. 예측샷으로 가셔야 돼요.
항상 열어두시고 그냥 심심할 때마다 새로 고침하세요.
네. 그리고 티켓팅 제가 이거는 실패했을 때도 보면요, 티켓팅에 들어오셔도 어 좌석을 선택해야 되는데 선택창이 안 떠요. 선택할 좌석이 없어요 하면서 보다가 어? 뭐 S구역에 몇 번에 자리 났다 하면서 들어가시면 늦어요. 여기서의 약간의 팁을 드리면은 그냥 예를 들어서 내가 S석 이십오 구역 딱 여기만 노린다, 거기만 새로 고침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좌석이 떴을 때 내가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빨리 클릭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일 수가 있는 거죠.
아니, 고수가 됐네.
그러니까 그 막 예를 들어서 S석 두 석 비었다 보고 움직이면 이미 늦어요. 전국에서 두 명 갈 수 있는 건데 늦지.
그렇지.
그러니까 영석이어도 거기를 계속 새로 고침하는 거예요. 어? 어? R석에 하나 났네? 여기 갔다가 어? S석 다시 S석 갔다가 안 됩니다. 절대 안 됩니다. 네. <laughs> 머뭇거리면 안 돼요. 이게
아니, 티켓팅 고수가 됐어요.
예, 제가 그 전에 여러분들께 네 장 성공해서 두 장 양도 드린다는 아니란 발언.
참 안 해보고.
안 해보고.
그러니까 취소표, 취소표 여러분들 희망, 희망을 딱 놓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티켓팅 할 때 항상 방송을 켰어요. 핸드폰으로.
네.
저는 컴퓨터로 하니까 컴퓨터로 못 키고. 근데 채팅을 보면 그런 분들이 많으셨어요. 아, 이미, 이미 끝났대요. 매진이래요. 매진이래요. 아니, 제가 지금 좌석이 제가 컴퓨터에서 계속 뜨고 있는데, 물론 결제는 못 들어가고 있지만, 카더라 절대 믿지 마세요. 이미 매진됐어요 라는 말 절대 믿지 마세요.
아, 이게 몇천 석이기 때문에 하나 생깁니다.
고, 네.
무조건 생겨요.
그러니까 취소표든 뭐든 네, 생기니까 어디서 누가 아, 이미 끝났다더라, 안 된다더라.
남아요.
당연히 제가 이번에 창원은 진짜 빠르게 잘 잡았을 뿐이고 바로 이렇게 소-, 수월하게 되는 경우가 많진 않아요. 그래서 카더라 믿지 마세요. 어디에 뭐 누가 매진이랍니다. 이미 끝났답니다. 예스이십사에서 공식적으로 매진으로 딱 창을 닫기 전까지는 노력을 하시면은, 제가 그때 방송하면서 채팅을 봤는데 그 사이에도 잡으신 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그러니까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고 꼭 도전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차피 쉽지 않을 거 예상하고 티켓팅 들어간 거고 끝까지 해보는 게 오히려 후회 없이 그게 좋지 않을까.